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걱정거리란 항원을 응집시켜드리고 싶은 항체가 되고 싶은 유튜버 이뮨입니다. 자, 이번에 제가 녹화할 영상은요, 제 시청자분 중 한 분께서 제 설정이랑 감도를 좀 궁금해 하셔가지고 그거를 좀 풀어보려고 합니다. 예? 브론즈 새끼가 뭔 감도 공개냐고요? 저도 유튜버입니다 여러분들. 예? 영상을 하나라도 찍어서 올려야지 구독자 수가 200명을 찍든. 자, 그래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조작 설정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고급 조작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아마 이거 뭐라 그래야 되지? 처음에 앱 깔았을 때 그 상태 그대로일 거예요. 여기는 제가 건드린 게 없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리고 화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는 화질 우선인가? 이걸 썼었는데 이거 배그 앱을 한번 업데이트를 할 때 FPS 우선으로 바꿔서 업데이트를 진행을 했더니 되게 게임 돌아가는 이 화면 자체가 되게 부드러워지고 적 서칭하고 잡는데도 은근 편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FPS 우선을 쓰고 있고요. FPS 미세조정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미세조정 이렇게 하고 있고요. 클래식의 보통, 화면 밝기 UI 적용 이렇게. 그리고 버튼 같은 경우에도 저는 그냥 대부분 다 이거예요. 뭐라 해야 되지? 대부분 다 처음에 앱을 깔았을 때 설정돼 있는 그대로인데 이것만 좀 키웠어요. 이 재장전? 재장전 버튼이랑 여기 기울이기 버튼 있죠. 이것만 좀 키웠어요. 왜냐면 재장전 버튼이 가끔가다 안 눌릴 때가 있고 안 눌릴 때가 있었고, 기울이기도 이 버튼이 작으니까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쏘기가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늘렸고요. 크기를. 클래식 모드 TPP, FPP, 뭐 아레나 TPP, 아레나 FPP 뭐 다 똑같습니다. 자, 이제 감도죠. 감도 같은 경우에는 기본값 중간 정도로 돼 있고요. 렌즈, 자이로스코프는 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냥 이렇게 돼 있습니다. 감도는. <clears throat> 스코프 모드 감도 꺼져 있고요. 이렇게 <clears throat> 자동 줍기 뭐 이렇게 돼 있고요. Canted sight 꺼야 되겠다 이거. Canted sight 은근 거슬려서 그냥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그냥 클래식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메트로 로얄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걸 플레이를 안 하기 때문에, 근데 플레이를 안 하긴 해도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공개는 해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쓰고 있고요. 9mm, 7.62mm, 5.56, 12게이지, 아이고 100, 그쵸? 그냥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다 똑같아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용자 설정 장착 뭐 이런 거는 아무것도 안 되어 있습니다. 스코프 자동 장착은 켜져 있고요. 조준선 및 특수효과 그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배율, 3배율, 특수효과 그냥 이렇게, 소리 및 진동, 사운드 품질 높음으로 되어 있고요. 그냥 이렇게 진동 기능 끄기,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AR 같은 경우에는 그냥 난이도 1 그냥 바로 해주시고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가볍게 손풀기용으로 그냥 이렇게 해요. <coughs> 어우, 역시 서서 쏴는 반동이 잡기가 쉽지가 않군요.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손 풀어주시는 거예요. 뭐 따라하시고 싶으면 따라하시고 말라면 마세요. 저는 브론즈니까요. 제 DMR은 어떤 식으로 하냐면 커스텀을 들어갑니다. 그래서 150, 180 여기를 눌러주시고 이동 속도 이 정도로 하면 대략적으로 걷는 속도랑 비슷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럼 상대가 뛰어간다라고 하면은 한 4분의 3 정도 그냥 이런 식으로 놓고 그냥 이런 식으로 쏴주는 거예요. 에이, 다 빗나가네.
네, 이런 식으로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약간 라이딩 샷 느낌으로 약간 이런 식으로 연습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냥 이런 식으로 3배율도 한번 해볼까요? 커스텀 한 60m 최대로. <coughs> 여기서 사운드 플레이 연습을 진짜 좀 잘할 수 있습니다. 저는 현재 이어폰을 사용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정확한 사운드 플레이 연습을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그냥 어떤 식으로 하는지만 그냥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난이도 1 이렇게 해주시고 1인칭으로 저는 여기서 1인칭으로 훈련합니다. 왜냐면 1인칭으로 훈련을 해야지 사운드 플레이 훈련이 제대로 되기 때문에 그냥 이런 식으로. <coughs> 바로 앞에 있죠? 이렇게.
제가 여기서 제안해드리는 challenge, 이뮨의 AI 훈련 challenge. 첫 번째, AUG나 다른 연사총 여러분들이 연습하고 싶은 거 하나 정하셔서요. 난이도 1 선택하셔서 훈련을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훈련 끝나고 나면 이렇게 표가 나오잖아요. 이게 통계가 나오는데 이 빗나감 횟수를 100 이하로 만들기, 이거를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제가 제안해드리고 싶은 challenge 한 개 더, M249 이 총으로 바꿔주신 다음에 no parts입니다. 지금 여기서 훈련을 합니다. 여기서 150발 안에 다 끝내기. 장전 한 번도 안 하고, 그러니까 재장전 한 번도 안 하고 훈련 끝내기. 위에 있죠? 마지막 웨이브 앞에 있죠?
13발 남았네요. 그죠? 명중수 56, 빗나감 78. 그래서 총 134발을 소비를 했네요. 이런 식으로 챌린지 두 개를 제안을 해드립니다. 연사총 하나 아무거나 선택해서 100발 이하로, 그러니까 빗나감 횟수가 100발 이하로 나오게끔 연습하기. 그리고 두 번째 M249 선택해서 대용량 탄창 혹은 대용량 퀵드로우 탄창 하나 껴주시고 150발로 장전한 다음에 재장전 하나 없이 훈련 완료하기. 이 두 가지 챌린지를 제안을 해드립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이뮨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